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마늘 추비할 때가 되어서 추비를 언제 해주면 좋을까, 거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관행농에서는 이월달이나 삼월달 사이에 이 주 간격으로 두세 번 정도 주는데요. 추비를 해주기 위해서 요소 몇 그램, 황산가리 몇 그램, 또 염화가리 몇 그램 뭐 이런 걸 섞어 가지고 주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또 이제 마늘용 뭐 엔케이 복합비료라는 게 있는데 그것도 주기도 하죠. 그러면서 이제 그 추비를 줄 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비닐 멀칭이 되어 있는 이 마늘밭 위에 그냥 뿌려주거든요. 비닐 멀칭 되어 있는데 위에다 뿌려주면은 비료가 비닐 때문에 흡수가 잘 안 될 텐데, 그러면은 비가 오거나 아니면은 물을 주지 않으면은 비료가 제 역할을 할 수 없게 되는데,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저는 좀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일반적으로 관행농에서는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추비를 하면서 마늘을 키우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친환경 자연재배 방식으로 하는 저희는 어떻게 추비를 하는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다른 마늘 심으신 분들 마늘이 얼어 죽을까봐 비닐 멀칭에다가 따로 피복까지 해주는데요. 저희는 아무것도 안하고 풀밭에 그냥 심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마늘이 이렇게 죽지 않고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럼 여기다가 어떻게 추비를 해야 할까요? 뭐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는 항상 간단한 방법으로 농사를 져왔거든요. 그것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마늘이 키가 한 십 센티미터 내외로 된 상태까지 자라면은 추비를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 한 십 센티미터 내외 큰 건데, 뭐 더 작은 것도 있고 뭐 덜 올라온 것도 있고 이래 한데요. 똑같이 다 십 센티미터 내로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이 정도로 마늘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추비를 주면 됩니다. 추비 주는 게 다른 게 없고요. 여기다가 일반 복합비료만 적당히 뿌려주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하냐 하면요. 자, 복합비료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흩뿌리듯이 마늘이 이렇게 쭉 있으니까 편하게 흩뿌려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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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한 번만 뿌려주면 됩니다. 뭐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뿌려주고 이래 하는데 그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런 식으로 마늘을 쭉 뿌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늘 추비를 다 주었는데요. 한 번만 주면은 이렇게 마늘이 잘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이 자연재배를 하면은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농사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마늘은 추비를 주는데 뭐 일 차, 이 차, 삼 차, 뭐 황산가리, 뭐 염화가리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거 다 필요 없고요. 복합 비료 한 번만 조금 전에 준 것처럼 그렇게 한 번만 뿌려주면 됩니다. 저희 밭 마늘이 이게 일반 관행농에서 말하는 것처럼 했으면 다 얼어 죽었어야 되는데 전혀 얼어 죽지 않고 다 나와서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농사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생각하면은 정말 농사가 쉬운 건데 관행농은 그걸 너무 어렵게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관행농에 미련을 두지 마시고 이렇게 자연재배를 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